밟아도 돼? 나 밟아도 돼? 밟아봐, 밟아봐. 잠깐만. 카푸치노 아사시노 슬렐로 뚫라 트랄렐로 트랄라 다리가 세 개. 우이 우 우 다리 세 개. 우. 에, 이상한데. 음, 음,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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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상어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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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나 내 그림을 찾아봐. 내 그림. 찾은 사람 있겠지? 저쪽에 여기 여기 여기에 있어. 손가락 끝부분에 여기 여기. 이상한 색깔 이거 있잖아. 이게 내가 그린 그림이야. <laughs> 내가 그린 그림이야. 내가 그린 그림이야. 나 육 교시도 할 수 있어. 목요일날. 근데 일요일이야. 내가 포켓몬 카드 엄청 많아. 영상 올려?
응.
혜인이, 나 밟아, 밟아, 밟아. 나 그냥, 그냥,
왜? 왜?
그냥.
왜 난 싫은데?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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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아, 나 이거. 쓰러진다, 쓰러진다, 쓰러진다. 어, 어, 쓰러진다고! 아!